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 몇 사람이 예수님께 몰려왔다가 그분의 제자 몇 사람이 더러운 손으로 곧 씻지 않는 손으로 음식을 먹는 것을 보았다. 본디 바리사이뿐만 아니라 모든 유다인들은 조상들의 전통을 지켜 한 움큼의 물로 손을 씻지 않고서는 음식을 먹지 않으며 장터에서 돌아온 뒤에 몸을 씻지 않고서는 음식을 먹지 않는다. 이 밖에도 지켜야 할 관습이 많은데 잔이나 단지나 놋그릇이나 침상을 씻는 일들이다. 그래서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이 예수님께 물었다. 어째서 선생님의 제자들은 조상들의 전통을 따르지 않고 더러운 손으로 음식을 먹습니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이사야가 너희 위선자들을 두고 옳게 예언하였다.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다. 이 백성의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지만 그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나 있다. 그들은 사람의 규정을 교리로 가르치며 나를 헛되이 섬긴다. 너희는 하느님의 계명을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는 것이다. 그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다시 군중을 가까이 불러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모두 내 말을 듣고 깨달아라. 사람 밖에서 몸 안으로 들어가 그를 더럽힐 수 있는 것은 하나도 없다. 오히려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이 그를 더럽힌다. 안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쁜 생각들, 불륜, 도둑질, 살인, 간음, 탐욕, 악의, 시기, 방탕, 사기, 중상, 교만, 어리석음이 나온다. 이런 악한 것들이 모두 안에서 나와 사람을 더럽힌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네.
네, 아, 요즘엔 좀 살만해요. 그죠? 아, 오지게 더웠어. <laughs> 야, 나는 요즘에 그런 생각, 제가 6월생이잖아요. 우리 6월부터 좀 덥긴 했어요. 그쵸? 야, 우리 엄마가 나 나면서 산후조리 어떻게 했을까 생각이 들더라. 이게 여자가 이렇게 아이를 낳고 나서는 몸을 따뜻하게 데펴야 된다며. 네? 야, 난 우리 어머니한테, 하늘에 계신 우리 어머니한테, 어머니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고생하셨어. 네. 그래요. 여러분들도 더운 시기 잘 버텨내셨습니다. 그쵸? 네. 또 분주하게 새로운 한 주 맞이하게 됐고요. 네. 오늘, 우리 형제님, 그 키, 큰 키에서 목소리를 너무 부드럽게 내. 어머, 아주 그냥 조심해. 자꾸 마음에 들어. <laughs> 그래요. 그래요. 여러분들 오늘 미사 이렇게 함께 보면서 제가 아까 여러분들 표정들을 이렇게 성수를 풀면서 보는데, 아, 참 여러분들 누가 여러분들의 부모님인지 모르지만 참 예쁘게 잘 나셨다. 여러분들 정말로 아침에 일어나서 거울 보면서 아우 예쁘다 예쁘다. 여러분들 머리 좀 많이 쓰다듬으셔. 아셨죠? 여러분들 나름 괜찮아. 예. 조금 이렇게 조금 주름살 있고 흰머리 있고 뭐 조금 여러분들 그거 매력이다. 네. 그래요. 오늘 또 주님의 날 함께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여러 가지, 저도 여러 가지 지난주에는 참 바빴어요. 뭐 월요일 날부터, 월요일은 쉬는 거잖아. 네. 근데 저는 월요일 날 미사 끝나고 저기 우리 여기 도립 요양원 있죠? 오학에 거기 어르신 찾아뵙고 병자성사 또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었고요. 또 우리 여기 가끔 오시는 여주의 그 권민자 수녀님 그 수녀회가 있어요. 예수마음 수련하시는 그 수녀님 수녀회에 종신허원이 있어서 파주에 멀긴 하더라고요. 거기 가서 우리 또 종신서원식도 이렇게 하고 의정부 주교님이 저더러 어우 신부님 수염이 멋있어요. 네, 이렇게 송인성 주교님께서 그렇게 말씀도 하셨고요. 또 오랫동안 수도자로서의 삶을 약속하시고 종신허원에 임하시는 또 수녀님 축하해 드릴 수도 있었고요. 또 어제는 이천 성당에서 혼배 성사가 있어서 주례도 다녀왔습니다. 아주 그냥 동해 번쩍 서해 번쩍 그러면서 느끼는 것이, 아, 어디가 제일 좋아? 역시, 아, 나는 내 집이 제일 좋은 거였어요. 여러분들은 그러니까 생각해봐요. 잘났지. 게다가 여러분들 여주에 살지, 그죠? 혹시 나 여기 아닌데 여기 오셨다 하시는 분 계셔? 여기가 고향이 아니, 그러니까 오랜만에 오셨다. 지금 손 좀 들어봐요. 잠깐만 일어나봐요. 일어나봐, 일어나봐. 어디서 오셨어?
아, 의정부에 있다고 오셨어? 이 다니러 오신 거예요? 이사 오신 거예요? 이제? 이제 이사 오신 거예요? 어우, 좋아. 잠깐만 기다려. 잠깐만 기다려. 또 이 층은 없어요? 네. 자, 일어나셔, 빨리. 자, 축하의 박수! 환영의 박수. <laughs> 잘하셨어. 네. 아이, 자매님. 의정부도 좋겠지만, 요즘 어디 또, 저기 일어나 봐요. 어디서 오셨어요? 부천에서 오셨어? 어떻게 오셨어? 네? 이사 왔어. 야. 네. 둘이 부부는 아니시죠? 네? 아니시죠? 어머, 근데 왜 이렇게 예쁘게 멋있게 똑같이 생겼냐? <laughs> 그래요. 여러분들 환영하고요. 그래요. 이제 가을의 시기입니다. 어느덧, 야, 처음에 저 논과 밭이 어떻게 흘러갈까 생각했는데 요즘에는 노르스르 무르 무르 무르가 아니라, 그쵸? 한국말이 참 재밌어. 어떤 느낌인지 여러분들 딱 아시겠죠? 네? 이게 파란 건 아니에요. 이제 파란 건 지났어. 누르스르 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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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뭐 이삭이 연근대도 있고요. 그래요. 하느님의 은총도 사실은 우리의 인생 안에서 내가 얼만큼의 하느님의 은총을 받고, 근데 은총을 받기만 하면 안 돼요. 그 은총을 잘 열매 맺고 있게 만드느냐. 그거는 누구의 몫이요? 네? 하늘의 몫이 아니야. 하느님께서 주신 은총을 우리에게 맡겨주셨잖아요. 그 은총을 내가 얼마나 잘 예쁘게 키워내느냐, 그런 노력들. 그래서 이 가을의 시기, 이제 여름이 어느덧 물러가고 있잖아요. 이 가을의 시기에 하느님의 은총도 내 안에서 이렇게 잘 자리해서 좋은 열매를 맺도록 노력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으로 또 오늘 미사 함께 했으면 좋겠고요. 또 한 가지는 여러분들, 우리 교중미사지만 우리 교구, 저보다 1년 선배 신부님이 계셔요. 우리 고재민 스테파노 신부님이 지금 안식년 중이신데 아버님께서 오늘 선종하셨어요. 그래서 또 우리 교구 신부들은 우리 신부님 부모님들 이렇게 돌아가셨다라고 연락을 받으면 미사 지향으로, 그래서 우리 고경일, 우리 프란스코 형제님, 네, 뇌졸중으로 선종하셨는데 저 또 미사 끝나고 또 빈센트 병원에 장례 미사하러 또 가봐야 돼요. 그래서 아무튼 기도 지향 끝에 그 아버님, 우리 사제의 아버님으로서 평화의 안식 누릴 수 있도록 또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놀라운 전화 하나를 받았어요. 근데 전화번호가 너무 길어. 이게 국제전화 같은 느낌이 있잖아요. 그런 느낌적인 느낌의 전화를 받으면 여러분들 받아야 돼요? 안 받아야 돼요? 안 받아? 근데 전화가 여러 번 와요. 그래서 제가 아, 요거 뭐 보이스피싱 같기도 하고 요걸 받을까 말까 받을까 말까 하다가 전화를 받았어. 여보세요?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이렇게 혹시 황기현 신부님?
어떻게 저를 어떻게 하세요? 그러면서 당신이 누구라고 형제님이 얘기하시는데, 어머, 제가 15년 전에 인연이 있었던 분이셨어요. 그분이 어떻게 저를 알고, 저도 궁금했거든요. 왜냐하면 그분을 만난 인연은 저랑 싸워서 만났거든요. 저도 이제 파릇파릇하게 첫 주임 나가면서 두 번째 주임 이렇게 하면서 약간 나름대로의 어떤 프라이드가 있는데, 또 그 양반은 세례받은 지 한 40년 정도 되신 분이니까 서로 약간의 남자들만의 어떤 그런 약간 그런 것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좀 이렇게 티격티격티격 하다가 여러분들 미운 정도 정이라고 같이 소주 한잔하고 막걸리 한잔하면서 이렇게 친해지신 분이에요. 그러면서 나중에 제가 이렇게 떠나는데 그 형제님이 눈물을 그렁그렁 하시면서, 아이고, 내가 우리 신부님 덕분에 행복한 시간 보냈습니다. 그래서 저도 항상 이렇게 그 형제님이 궁금했는데 연락이 안 됐어요. 근데 아마 외국으로 나가서 이렇게 생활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어떻게 알고 아름아름 아름아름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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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락해서 제 전화번호를 찾아서 연락을 하셨더라고요. 너무나 반갑고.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 형제님, 어떻게 저를 찾으셨습니까? 라고 물으시니까, 아니 신부님, 제가 궁금하기도 해서 인터넷을 좀 뒤져봤대요. 그런데 인터넷에 황창연 신부님 강의가 나오더라. 나는 짝퉁 황규연 신부야. <laughs> 원래 진퉁은 황창연 신부님이 훌륭한 강의를 하시는데 아마 누구 소개로 이렇게 했다가 그 연관 검색어에 이렇게 연관한 단어에 황규연 신부 여주성당 이런 게 딱 뜨는 거 보고 나서 어머나 그래갖고 아는 분들 지인을 찾아서 그분께 제 전화번호를 알아서 연락을 드렸다라고. 그러면서 제가 깜짝 놀란 건, 야, 앞으로 어디 나가서 말 함부로 하면 큰일 나겠다. 요즘에는 자기 PR의 시대예요. 어떻게 하면 자기의 삶에 대한 부분들을 잘 설명하고 드러낼 수 있을까? 그래서 요즘 아이들에게 이 다음에 커서 뭐 되고 싶으냐라고 물으면 유튜버나 크리에이터? 뭐 이런 거 되고 싶대요. 뭐 그런 거 촬영하는. 그런데 그래요. 요즘 시대가 자기 자신을 잘 드러내고 표현하는 것이 중요하긴 합니다. 근데 한편으로 조심스럽기도 해요. 좀 다른 얘기지만 여러분들, 우리 한국 사람들은 진짜 겸손의 대명사야. 무슨 뜻이냐 하면 음식을 끼깔나게 차려. 상이 부러져라 차리고 나서 손님들 초대해놓고 우리는 뭐라고 얘기해?
차린 것도 없고 변변해. 아유, 그냥 조금 이렇게 뭐 맛없겠지만 맛있게 드세요. 그냥 잡숴주세요. 라고 얘기하잖아요. 또 뭐 이제 추석 얼마 남지 않았지만 내가 생각하는 소중한 고마운 은인들에게 선물을 정성껏 준비하면서 우리는 뭐라고 얘기해? 네? 아유, 변변치 않은 거. <laughs> 도대체 왜 그래요? 아니, 이게 좀 다른 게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참 이 염치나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4명이서 밥 먹으러 가서 딱 4개 나오는 건데 하나 나오면 그거 여러분들 용감하게 집을 수 있어, 없어? 네? 난 집어먹는다. 아까워서. <laughs> 다른 뜻이 아니라 한국 사람들이 그렇게 겸손. 근데 여러분들 잘 생각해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 자동차를 살 때는 무조건 큰 차를 사려고 한대요. 그리고 이 대한민국이 전 세계에서 명품 소비가 가장 높대요. 도대체 왜 그럴까? 나는 나름대로 우리 사람들은 겸손함을 추구하고 때로는 겸손하게 살려고 하지만 그러나 우리 본 마음은 다를 수도 있다. 이왕이면 여러분들 없어빌리티가 좋아, 있어빌리티가 좋아? 네? 있어빌리티가 낫지. 이게요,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여러분들, 그건요, 인간이 가지고 있는 가장 본연적인 욕심 때문에 그렇대요. 우리는 사실은 겸손함이라고 얘기하고 있지만 남들한테 내 생일상을 이왕이면 더 근사하게 차리고 싶은 본 마음이 있을까 없을까? 있을까? 그래요. 근데 여러분들 욕심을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욕심이 있어야 돼요? 없어야 돼요? 여러분 툭 까놓고 얘기해봐. 욕심이 있어 없어? 나도 있어. 나도 좀 잘생기고 싶어. 그래서 우리 아버지한테, 아버지 나를 왜 이렇게 낳으셨어요? 내가 아버지한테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아버님이 뭐라고 얘기했는지 아셔? 네? 소유권이 이전됐으니 그분께 가봐라. <laughs> 애프터 서비스는 그분께 알아달래요. 네. 다른 얘기가 아니라 인간은 끊임없이 욕심을 갖고 그래서 노력하게 되는 것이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 욕심이 우리 안에서 부정의 것들을 끄집어내게 만듭니다. 처음에 어느 정도의 욕구를 가지고 노력하기 위해서 그것이 발동되는데 이것이 어느 순간 마음의 중심으로 와버리는 순간 나도 모르게 오늘 독서의 말씀처럼 탐욕, 시기 이런 것들이 내 안에서 쏟아져 나오기 시작을 해요. 근데 여러분들 그렇다고 해서 이것들을 다 없앨 수 있을까? 아니요. 저는 없앨 수 없다. 죄를 없애게 만들지 못한다. 그러면 방법이 있어요. 뭐냐? 선을 크게 만들어 버리면 돼요.
오늘 일독서에 신명기에 그런 말씀을 하셔요. 우리가 하느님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누가 우리를 뽑아 세웠다? 하느님께서 우리를 뽑아 세웠다. 당신의 백성으로 불러주셔서 우리는 하느님의 이름으로 하느님의 백성으로 불림받은 사람답게 당당하게 세상에 살아갈 수 있습니다라는 것. 게다가 이독서에 오늘 야고보서에 말씀을 듣기는 해요. 하느님의 귀한 말씀을 듣지만 그 말씀이 나의 삶을 통해서 온전히 드러날 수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것. 그래요, 여러분들. 우리 안에 부정의 모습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우리 스스로 너무 겸손하다? 그래서 항상 뭐라고 얘기해? 아이고, 난 부족해요. 아이고, 난 내가 할 수 없는 게 없어요. 아니요. 여러분들은 그 누구도 부족하지 않아. 눈 두 개 달리고 콧구멍 두 개 있고, 그쵸? 나도 가끔 TV를 보면서 잘생긴 연예인을 볼 때마다 쟤는 참 잘생겨서 좋겠다. 그런 생각 들어요. 여러분 생각해봐요. 신부님이 잘생겼으면 좋겠어? 안 잘생겼으면 좋겠어? 아, 네? 나도 부럽다고요. 아멘. 복받을지어다. <laughs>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연예인 애가 내가 콧구멍 똑같아. 나도 코 있고 걔도 코 있고 뭐 아쉬울 게 뭐 있어. 그래요. 하느님은 우리의 쓰임대로 하느님 스스로가 우리의 보증이 되어주신다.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은 이거예요. 내 안에 부정의 것들이, 우리는 어쩔 수 없이 나약한 인간으로서 끊임없이 부족함을 가지고 그 부족함이 나를 통해 드러날 거예요. 그런데 두려워하지 말라. 하느님께서 나를 선택해 주셨고 나는 하느님의 품위를 받은 사람이다라는 것을 당당히 인식하고 이제 어떻게 내 안에서 사랑의 이야기들을 자꾸 쏟아내야 돼요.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얘기하는 게 어때요? 좀 어렵지 않아요? 어머, 사랑합니다. 아우, 남사스럽게 사랑이 뭐야. 이야기해도 돼요. 표현해도 돼요. 칭찬해도 돼요. 여러분들 밖에 나가서 여러분들의 신앙을 당당히 드러내고 계신가요? 그래요? <laughs> 아, 그렇구나. 나 어저께 솔직히 말하면 나의 신앙을 당당히 드러내지 못했다? 미사를 끝내고 면담을 끝나니까 8시가 넘었어요. 근데 배가 고파. 근데 왠지 제가 국밥충이에요. 국밥을 되게 좋아해요. 왠지 선지해장국이 먹고 싶은 거라. 근데 우리 동네는 8시 이후에는 다 가게 문이 무슨 이슬람 국가 같아. <laughs> 8시 이후에는 사람들이 잘 안 다니시더라고요. 네? 그래갖고 해장국을 먹으러 차를 타고 쫙 돌아서, 여러분들 혹시 좀 늦게까지 하는 해장국집 있으면 이따가 살짝 나한테 좀 알려주고 가요.
그래갖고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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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고 저 강 건너 북여주 쪽에 해장국집이 열렸는데 한 8시 반 정도 됐어요. 근데 간판에 불이 꺼져 있더라고. 아, 그래갖고 아주머니한테 아줌마 밥 먹어도 돼요? 그러니까 얼른 들어오셔. 우리 9시에 끝나는데. 아이고 쫄려. 아주머니가 저 여기 해장국 하나만 주세요. 그래갖고 아주머니가 그래갖고 김치를 갖다 줬는데 나도 모르게 김치가 너무 맛있어 보여. 김치를 하나 딱 먹었는데 어머 나 기도 안 했네. 이따가 <laughs> 어머 나 기도 안 했네. 근데 거기서 바로 성호경을 거야 되는데 주인 아줌마가 나를 쫙 보고 있으니까 이따가 국밥 오면 기도해야지 마음속으로. <laughs> 그쵸? 원래 반찬 올 땐 기도하는 거 아니야. 본 음식이 와야 기도해야지. 그쵸? <laughs> 아니면 여기 목구멍에 살짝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아직 위에는 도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예. 뭔 얘기를 한 거냐. 이왕 삼천포로 빠졌으니 계속 빠져봅시다. 국밥이 딱 왔어. 아우, 선지가 쫙. 야, 고추기름을 두 바퀴를 쫙 돌리고, 아, 국물을 먹고 있었는데 국물을 먹으면서 또 기도 안 했네. <laughs> 아이고야, 내가 신부인데 참 내가 부끄러워 죽겠다. 그래갖고, 왜? 네, 숟가락을 내려놓고 성호경을 보니까 아줌마가 쭉 빠지 나를 보면서 뭐 하시는 분이세요? 그래갖고 <laughs> 창피했어요. 예. 하물며 나도 이럴진데 여러분들 신앙을 당당히 드러낸다라는 게 두 가지예요. 나는 하느님의 백성으로서 품위를 가졌습니다라는 것을 증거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만큼 열심히 노력하게 돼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오늘 우리 안에 끊임없이 부정의 것들이 솟아나올 수가 있다. 그때 우리는 무엇을 깨달느냐 하면, 아 맞아, 내가 하느님의 품위를 입은 하느님의 백성이다라는 것. 그리고 주님의 말씀을 우리는 끊임없이 들었어요. 사랑이 뭐 다 알아. 사랑이 뭐요? 다시 물어봐요. 사랑이 무엇냐고 물으신다면 역시 우린 다 같은 학교 나왔나 보다. <laughs> 그거 하느님 말씀이에요. 그러면 그 말씀을 듣고 내 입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사랑을 고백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 더 나아가서 우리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선을 지향하게 돼 있어요. 아주 아주 재밌는 노래, 아주 아주 재밌는 모임, 재밌는 사람들을 만나는 것도 중요하지만 때로는 하늘에 떠 있는 구름을 바라보고 커다란 산을 바라보고 넓은 바다의 파도 소리와 바람을 이렇게 느끼면서 우리는 무엇을 느껴?
자연의 신비와 함께 우리 안에 경건함을 깨닫게 되지요. 우리는 본성적으로 하느님의 백성이라는 뜻이요. 성령께서 나를 움직이셔서 성령의 모습으로 나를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할 것이 뭐냐? 사랑을 이야기하고 선을 생각하면서 뭐 나의 신앙을 당당하게 드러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그래서 밥을 다 먹고 나서 어떻게 했을까? 당당하게 성부와 성자. <laughs> 그래서 아주머니한테 외쳤어요. 아주머니, 맛있게 먹었습니다. <laughs> 그래요. 여러분들 오늘 미사를 함께 봉헌하면서 그래요. 내 자신의 부족함이 있다라는 것, 우리 모두 같은 모습일 거예요. 그러나 두려워할 필요 없어요. 당당하게 하느님께서 나를 뽑아 세우셨구나. 하느님께서 나를 이끌어 주셨고 이제 나는 기쁜 마음으로 하느님의 사랑을 노래할 것이며 내 행동과 삶을 통해서 드러낼 것이다. 그리고 이 세상에 나가서 나의 신앙의 기쁨을 전해야 되겠다라는 결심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셨죠? 네, 그래요. 여러분들 이따가 제발 나가시면서 어느 집이 맛있냐 살짝 귀뜸해 주시고요. <laughs> 오늘 우리에게 베풀으신 은혜 감사드리는 것이 첫 번째요. 나 하느님과 함께 기쁜 마음으로 그 손 놓지 않고 나의 삶의 여정을 걸어가겠노라 라는 결심을 하시면서 이 미사 함께 기쁘게 봉헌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일어서십시오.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합시다. 전능하신 천주 성부.